저는 지금 일 년째 일본 대사관 앞에 소녀상에서 소녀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시간을 내셔서 단 십 분만이라도 소녀상에 오셔서 지금 어떻게 친일 매국노들이 폐악질을 벌이고 있는지 직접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일장기를 들고 와서 소녀상의 얼굴을 뒤집어 씌웁니다. 그리고 기미가요를 틀고요. 그리고 기모노를 입고 그렇게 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위안부는 자발적 매춘부 창녀라 외칩니다. 그 광경을 제가 보고서 그 친일 매국노한테 친일 매국노라 했다고 해서 지금 고발이 되어 있고, 저는 검찰의 송치가 줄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친일 매국노들을 정리를 하지 못하고 그거에 대한 처벌할 입법안이 없기 때문에 일반 시민이 나서서 하다가 지금 줄줄이 소송에 걸려 있는데요. 김규현